트럼프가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이번엔 한국과 일본을 정조준했습니다. 2025년 8월 1일 미국은 한국과 일본산 제품에 대해 무려 25%의 고율 관세를 부과합니다. 자동차, 전자제품, 배터리, 반도체 부품까지 그야말로 대한민국 수출의 핵심 산업들이 위협받고 있습니다. 이게 단순한 무역 정책일까요? 아니면 대선을 앞둔 정치적 도발일까요? 일부. 무슨 일이 벌어졌나? 2025년 7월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은 선거 유세 중 충격적인 발표를 합니다. 한국과 일본의 제품에 대해 오는 8월 1일부터 25%의 관세를 부과한다. 미국 일자리를 보호하고 불공정 무역을 바로잡기 위한 조치다. 이게 트럼프의 주장입니다. 적용 대상은 자동차, 전자제품, 배터리, 반도체 부품 등 사실상 한일 주요 수출 산업 전반입니다. 2부. 왜 지금? 첫째, 정치적 쇼입니다. 미국 우선주의를 내세워 러스트벨트 노동자 표심을 노린 겁니다. 둘째, 무역적자 프레임. 미국은 한국, 일본의 수년간 무역적자를 보고 있습니다. 그걸 관세로 메우겠다는 계산이죠. 셋째, 중국 대신 동맹국 압박. 중국을 직접 때리기엔 리스크가 크니 한국과 일본을 압박해서 미국 내 생산을 유도하려는 전략입니다. 3부. 한국 산업 어떻게 되나? 첫 번째 타격 대상 자동차 산업. 현대차, 기아의 미국 수출 차량 대부분이 관세 대상입니다. 한국에서 조립해 수출하면 경쟁력이 25% 떨어지는 셈입니다. 두 번째, 배터리 반도체. LG에너지솔루션, 삼성 SDI, SK온 이 기업들은 미국에 공장을 세웠지만 한국 생산분도 많습니다. 관세가 붙으면 수익성이 급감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FTA 무력화 우려. 한미 자유무역협정은 사실상 무시당하는 셈입니다. 법적 대응 외에는 실질적 저항 수단이 적습니다. 4부. 일본의 반응. 일본도 당황했습니다. 도요타, 혼다 등 일본 자동차 기업들도 관세 대상입니다. 일본 외무성은 G7 동맹국에 대한 부당한 조치라고 반발했습니다. 일본 언론들은 트럼프가 다시 돌아왔다고 표현하며 미국과의 관계 재정비 필요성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5부. 글로벌 파장은? 첫째, 공급망 재편입니다. 한국과 일본 기업들은 제3국을 통한 우회 수출이나 미국 내 공장 추가 투자를 고민하고 있습니다. 둘째, WTO 제소 가능성. 정부는 WTO 규범 위반 여부 검토 중이라 밝혔습니다. 하지만 트럼프는 과거에도 WTO 판결을 무시한 전례가 있습니다. 셋째, 트럼프 당선 여부가 변수입니다. 트럼프가 당선되면 이 조치는 고착화될 수 있고 낙선하더라도 바이든 측이 철회할지는 미지수입니다. 6부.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 우선 기업 차원의 전략 수정이 필요합니다. 미국 내 생산 확대 또는 생산지 다변화가 시급합니다. 둘째, 정부의 외교적 압박이 중요합니다.
FTA 위반 여부, 외교 채널 총동원이 필요합니다. 셋째, 국민의 관심과 감시도 필요합니다. 이 사안은 무역 문제를 넘어서 대한민국 산업과 경제의 향방을 좌우할 수 있습니다. 마무리. 트럼프의 관세 폭탄, 단순한 무역 이슈가 아닙니다. 한국 경제와 산업의 미래를 바꿀 수 있는 결정적인 변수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트럼프의 25% 관세 정당한 조치입니까? 아니면 대선용 정치쇼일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그리고 앞으로도 빠르고 깊이 있는 국제 이슈 계속 전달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